안녕하세요. 어썸클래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드로잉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앞으로 드로잉 대해서도 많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드로잉이라고 해서 어떤 영상을 보여드릴까 하다가 제가 강의를 하면서 제일 많이 듣던 질문 중에 한 가지가 있어서 첫 번째 드로잉 영상으로 정해보았어요. 어떻게 하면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나요? 질문인데요. 그림을 잘 그리는 것 너무 어렵죠. 저도 지금도 너무 어려워요. 그림은 기초가 중요합니다. 저 나름대로 고민을 하다가 그림을 그리는 법 세 가지를 우선 정해보았는데, 우선은 드로잉 중에서도 기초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기초라고 해서 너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공부하는 데 있어서 기초가 튼튼하지 않으면 쉽게 무너지기 쉬워요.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지만 아주 중요하다는 거 명심하세요. 그림을 잘 그리기 위한 방법 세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는 관찰하기입니다. 그림을 잘 그리기 위해서는 그림 그리고자 하는 대상에 대한 관찰이 꼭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저기 나무를 그리고 싶은데 우리 머릿속에는 나무를 보지 않고도 나무를 그릴 수가 있죠. 어떻게 그릴까요? 우선 머릿속에 있는 나무는 크고 그리고 큰 가지들이 열려있고 잎들이 아주 큰 풍성한 그런 나무예요. 자, 이렇게 보통을 많이 그리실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단순한 나무가 되지 않으려면 관찰을 잘 해야 되겠죠. 어떻게 관찰을 하느냐? 우선 나무의 질감, 나무의 종류, 크기, 모양 등 다 관찰을 해야 합니다. 그림을 그리는 대상이 우리가 잘 아는 것이라도 눈으로 관찰하고 어떻게 그림을 그릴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반드시 해야 해요. 그리고 중요한 팁! 여기에 내가 들고 있는 재료가 무엇인지 생각하면 좋겠어요. 저는 연필을 들고 있는데요. 연필의 장점은 명암을 넣기 좋은 재료겠죠. 그리고 펜을 들고 있으면 펜에 어울리는 그림, 수채를 들고 있으면 수채에 어울리는 그림을 그리는 게 그림을 잘 그려 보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가지예요.
두 번째, 스케치의 생명은 선. 선이 아주 중요합니다. 선은 그리고자 하는 대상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거의 60%를 차지할 만큼 중요한 부분인데요. 머릿속에나 눈으로 보고 있는 대상을 내가 원하는 대로 표현을 한다는 것이 아주 어려운 일이에요. 분명 나는 직선을 긋고 싶은데 선이 비뚤어지게 그어지거나 한 번에 긋고 싶은데 마음대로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선은 꼭 필요한 훈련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그리고 싶은 대로 드로잉을 하고 싶다면 지금부터 선긋기 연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세요. 오늘만 연습하시는 게 아니라 오늘부터 쭉 하시면 돼요. 선은 손의 모양과 위치, 속도와 그리고 그리기의 종류에 따라서 아주 다양하게 느낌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선긋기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선긋기입니다. 1번 기본선, 가로선, 세로선, 사선 두 가지라고 되어 있는데 양 끝쪽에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선을 긋는 거예요. 우선 가로선부터 그어볼게요. 여기에 끝쪽에 점을 찍고 연결을 시키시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점을 했지만 점이 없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으시는 거예요. 그냥 머릿속에 가상의 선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으시면 돼요. 근데 하시다가 이렇게 튀어나가거나 꿀렁꿀렁 거리거나 그리고 진해지면서 연해지거나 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는 기본선이기 때문에 우선은 반듯하게 처음에 시작했던 손의 힘과 끝은 항상 같아야 돼요. 이렇게 해서 간격을 살짝 유지하시면서 그어보시면 되세요. 지금 보면 제가 연필을 잡는 방법이 그냥 글씨를 쓰듯이 잡고 있죠. 보통은 미술을 하시는 분들 보면 연필을 길게 이렇게도 잡아요. 그쵸? 그런데 우리는 일반적인 드로잉을 하실 때는 조금 편하게 글씨를 쓰듯이 손을 연필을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 끝까지 연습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세로선을 해볼 건데 세로선도 마찬가지 여기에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세로선은 가로선보다 조금은 더 힘드실 거예요. 왜냐면 이 팔의 위치가 약간은 흔들리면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벌어질 수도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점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쭉 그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사선도 간격을 나름 유지를 하시면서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쭉쭉쭉 그어주시고, 그리고 반대적으로 사선을 그어볼 건데 약간 불편하시면 손을 조금은 이동을 하시고 종이 위치도 조금은 이동하셔도 돼요. 그래서 선을 그어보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안 좋은 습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간혹 계세요. 선을 그으실 때 어떤 대상을 스케치를 하실 때 이렇게 잔선을 주시면서 그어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모양을 그릴 때는 한 선에 바로, 이게 안 되시다면 연하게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연하게 그으시면서 모양을 만드셔야 돼요. 자, 이거를 그으실 때도, 기본선을 그으실 때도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죠? 한 번에 그어주시는 게 좋으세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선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선인데요. 스트로크 선이에요. 스트로크는 쉽게 얘기를 하자면 그냥 강약을 조금 주면서 나타내는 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선은 아까 전에 기본선을 그으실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같은 힘으로 쭉 그으셨죠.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힘을 주면서 그어 볼 거예요. 우선 가로선을 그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처음에 힘주고 힘 빼고 힘주고 힘 빼고 힘주고 이런 식으로 내가 힘을 넣고 싶은 부분에 조금은 연필을 힘을 주고 나머지는 힘을 빼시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힘을 그으시다가 축 튀어나간다거나 아니면 손목 스냅을 줘서 약간의 이런 포물선을 만드신다거나, 그리고 잔선을 또 주시면 안 되시겠죠. 자, 그리고 세로선도 마찬가지. 세로선도 힘을 주시고, 그리고 힘 빼시고, 힘 주시고, 힘 빼시고, 힘 주시고, 힘 빼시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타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건데, 타원은 약간의 작은 타원부터 좀 시작을 하세요. 우리가 그냥 동그라미 타원을 그릴 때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런데 여기에서도 힘을 줬다가 힘을 빼셨다가 다시 힘을 줬다가 힘을 빼셨다가 힘 줬다가 힘 빼셨다가 이렇게 천천히 연습을 하시다 보면 이런 식으로 조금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 힘이 있는 부분에는 진하게 표현이 될 거고, 힘이 조금 약간 없는 부분에 연하게 표현이 될 거예요. 근데 주의할 점은, 힘 멈췄어요? 다시 갔어요? 또 힘을 줬어요? 멈췄어요? 다시 갔어요? 자, 이렇게 표시가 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내가 가볍게 정도 두 바퀴 돌리시다가 힘을 줘야 하는 부분에, 그리고 힘을 빼야 되는 부분에는 가볍게 힘을 빼셔야 돼요. 자, 그리고 팔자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방향을 다르게 한번 해보셔도 돼요. 이렇게 해보시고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그래서 내가 조금은 힘주기 편한 방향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그 부분을 조금 줬다가 또 뺐다가 계속 연습을 하시다 보면 다른 방향으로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해칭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해칭은 뭐냐면 짧게 선을 주는 거예요. 짧게 선을 줄 때에는 내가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에 강하게 힘을 주시고 짧게 힘을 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도 반대로 이렇게. 그리고 짧게도 내가 원하는 부분에 짧게 그리고 길게 넣겠다. 자유롭게 들어가면 긁듯이 이런 식으로 주시고, 그리고 겹쳐졌을 때도 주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해칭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연필을 사용했는데 연필 말고도 좀 다른 재료로 어떻게 나타내는지, 어떤 식으로 나타내시는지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고, 그리고 색연필도 같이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죠? 자, 그럼 세 번째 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방법인데, 세 번째는 패턴 그리고 드로잉 그리는 선긋기 연습이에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펜으로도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펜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펜으로 바로 드로잉하는 연습이라고도 생각하시면 좀 편할 듯 해요. 우선은 패턴 드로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패턴은 제가 보여드리는 패턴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생각하셨던 패턴이 있으시다면 그 패턴대로 하셔도 돼요. 우선은 제가 보여드릴 패턴은 우선은 세모 패턴인데, 세모 패턴을 연달아 그리실 때에는 위치를 어느 정도 신경을 쓰시면서 그림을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자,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서 제가 한 선을 긋고 또 반대선 하나 긋고 한 선 긋고 반대선, 한 선 긋고 반대선 이런 식으로 그었는데, 조금 빠르게 드로잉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드로잉 하시면 안 돼요. 조금은 천천히, 그리고 양쪽에 내가 긋고자 하는 선들이 조금은 위치가 맞는지 천천히 그어 주시는 게 좀 좋고, 내가 그리고자 하는 부분에 선이 가고 싶으시다면 약간 이렇게 점을 찍듯이 가상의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위치가 어느 정도 맞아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그어보시는 거 좋고, 그리고 색연필로도 한번 각종 재료에 대한 파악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천천히. 그리고 어느 정도 속도가 연습하시다 보면 속도가 조금 붙게 돼요.
그래서 색연필로도 해보시고, 그리고 펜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펜으로도 제가 가지고 있는 볼펜을 들고 왔어요. 볼펜도 펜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 없애시는 게 좀 좋아요. 하다가 이렇게 약간 삐뚤어졌어요. 이렇게 삐뚤어지면 안 되는데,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도 하시다가 패턴은 조금은 규격이 맞게끔 조금 집중을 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어떤 패턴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지붕에 많이 쓰이는 패턴이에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도 규격이 맞게끔 천천히 하나, 둘. 연필뿐만 아니라 다른 재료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벽돌 패턴이라고 하는데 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보시고, 그리고 하나 하나씩 여기 간격, 여기 간격 생각을 하시면서 그으셔야 되겠죠? 이렇게 여기도 이런 식으로 패턴 연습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는 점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할 건데, 점선 긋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삐뚤어지기도 쉽고 반듯하게 선을 긋는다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천천히.
펜으로 하셔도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도형이 보일 거예요. 그죠? 도형은 동그라미, 세모, 네모, 마름모, 이게 나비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도형을 준비했는데 크기를 내가 우선 원하는 크기를 한 가지를 이렇게 그렸어요. 그러면 이 크기가 10개를 그리든 5개를 그리든 20개를 그리든 다 그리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원하는 크기의 개수에 맞게끔 이렇게 그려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선 좀 큰 동그라미를 그렸다. 그러면 거기에 맞는 동그라미의 크기를 그리실 수 있으셔야 되겠죠? 그리고 자그마한 동그라미 이렇게. 그리고 세모. 세모를 그리는데 세모를 그리는 방법 중에 하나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와 여기와 여기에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잇는 거예요. 조금 더 올리면 그러면 크기를 반듯하게 조금 잡을 수 있어요. 절대 이렇게 대충 그리시면 안 돼요. 여기서부터 내가 긋고자 하는 부분까지 반듯하게 그으셔야 되고 네모도 마찬가지겠죠? 여기와 여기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반듯하게 긋고, 그리고 조금 더 긴 네모가 있다면 이렇게 또 연습을 하시고, 제가 예시로 이렇게 보여드린 네모뿐만 아니라 내가 그리고자 하는 네모를 한번 그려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마름모는 이렇게 보통 그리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와 여기, 여기와 여기가 틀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십자가 네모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를 이렇게 잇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그러면 조금 반듯한 마름모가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나비 모양도 마찬가지. 네, 여기에 딴딴딴딴 점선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잇는다고 생각을 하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모가 있는데 이 네모에서 이렇게 잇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점이 이렇게 있고, 그죠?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있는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칸에 보여지는 세 칸은 조금 크기를 점점 점점 더 크게 한번 그려보는 과정인데, 우선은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리고 간격을 조금 넓혀서 동그라미 그리고 또 간격을 맞춰서 또 그리고 계속 커지도록. 그리고 기본 세모, 세모도 간격 유지해서 그리는 연습. 그리고 우선 이번에는 네모를 크게 하시고 이번에는 작게, 점점점 더 작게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세 가지의 선을 한번 같이 그려봤는데, 이제 세 번째 그림을 잘 그리기 위해서 세 번째 방법이 나왔죠. 세 번째는 열정은 높이고 욕심은 내려야 합니다. 그림을 잘 그리기 위해서 시간을 투자를 하고 연습을 많이 해야 해요. 전공자가 아니라면 당연히 그림 그리는 것이 어렵고 힘들어요. 내 그림이 아직 많이 어설프고 그림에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꾸준히 그림을 계속 그리신다면 자연스러운 멋진 그림을 그리실 수 있는 날이 올 거예요. 그럼 오늘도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